레바논 폭발 참사 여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위대가 정부를 향해 분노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레바논 수도 베이루트에서는 수천 명의 시위 참가자가 모였습니다. 폭발 참사와 관련해 정부를 규탄했는데요. 국민은 정권의 몰락을 원한다는 구호를 외쳤고 정부는 살인자라고 적힌 팻말을 들었습니다.
مجموعة من الثوار قررت انه اليوم من بعد التفجير الإرهابي اللي صار بمرفأ بيروت وتهرب الطبقة الإرهابية الحاكمة بلبنان من مسؤولياتها.
경찰이 시위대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시위 참가자 백여 명이 다쳤는데요. 베이루트 중심가마다 경찰이 수백 명씩 배치돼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And then yesterday, as soon as we arrived, we, they, we start, they started tear bo- gassing us. Um, there was sound bombs, there was live bullets.
그럼에도 시위대는 외무부 청사를 점령했습니다. 현지 시각 구 일에도 시위대가 의회 진입을 시도하면서 경찰과 충돌했습니다. 의회 입구에서는 화재가 일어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이루트 폭발은 엄청난 양의 질산 암모늄을 방치한 인재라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분노한 레바논 시민들이 거리로 나오면서 정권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습니다.